해바라기. 긍정적인 에너지와 지지를 상징합니다. 장미. 우정과 지지를 나타내며 친구에게 힘을 주고 싶을 때 좋습니다. 백합. 순수함과 지지를 상징하며 특히 힘든 시기에 위로의 의미로 주기 좋습니다. 노란 튤립. 희망과 지지를 상징하며 밝은 미래를 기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국화. 장수와 지지를 상징하며 특히 한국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프리지아. 우정과 지지를 나타내며 긍정적인 감정을 전하는 데 적합합니다. 코스모스. 사랑과 지지를 상징하며 특히 소중한 사람에게 힘을 주고 싶을 때 좋습니다. 라벤더. 평화와 안정, 지지를 상징하며 마음의 안정을 주는 꽃입니다. 제비꽃. 겸손과 진실한 사랑, 지지를 나타내며 친구에게 힘을 주고 싶을 때 적합합니다. 아네모네. 희망과 지지를 상징하며 어려운 시기에 힘을 주는 꽃입니다. 수선화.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하며 지지의 의미로 주기 좋습니다. 모란. 부와 번영, 지지를 상징하며 특히 축하의 의미로 주기 좋습니다.